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영문 독해비법 간종현입니다. 칸앤칸 English에서 interval method로 여러분에게 종속절의 해석 공식을 가르쳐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Long is not long.
긴 문장은 절대 긴 문장이 아니고 판단 문제가 있는 것뿐이다. 판단만 잘하면 모두가 짧아진다.
Translating subordinate clause formula.
자, 종속절 해석 공식. 순서가 문제라 그랬죠. 다시 한번 복습해 봅니다. 등위는 일 번, 종속은 끝번. 절대 지키셔야 됩니다. 지키지 않겠다고 마음먹는 순간 바로 빵점으로 바뀐다 이 말이에요. 백 점과 빵점은 종이 한 장 사이인데 종이 저쪽은 보이지 않습니다. 종류도 한번 다시 살펴보죠. 명사절, that, what, if, whether, 선행사 없는 관계사. 선행사가 있으면 형용사. 형용사절 접사는 뭐냐? 관계사절이 즉 형용사절이다. 왜? 그 앞에 선행사, 명사를 수식해 주니까. 부사절은 나머지 몽땅 합쳐서인데 약 삼십여 개 접사로 연결되어진다. 그러나 해석하는 방법은 아, 명사절 접사와 형용, 아, 부사절 접사는 같고 형용사절 접사는 선행사 부분 하나 더 짚고 넘어가면 됩니다. 방향은 같습니다. 자, 들어보시죠. 첫 번째 예문이 들어, 아, 나타날 겁니다. 들어볼까요?
As far as you can go.
동사는 can go, 조동은 이렇게 고마운 거예요. As far as 접속사 구가 됐죠. 이렇게 세 단어가 됐는데 양쪽에 as가 나오거나 요 앞에 as가 so로 나오든 간에 as far as, so far as, as long as, so long as 하는 것은 전부 뭐뭐 하는 한, 다만 far은 거리 개념, long은 시간 개념, 요 차이만 있습니다. 당신이 갈 수 있는 한, 멀리 그 말이겠죠. 그 다음
So far as you're saying influence others.
자, 동사는 어디 있을까 보니까는 influence가 동사예요. 영향을 끼치다, 영향을 주다 그 말이에요. So far as, 앞에 as가 as 대신에 so로 바뀌었네요. 당신이 말하는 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한, 영향을 끼친다. 그런 말은 일반적으로 공인에 해당된다는 말인데 그 사람들은 말 조심해야 됩니다. 아차 말 한마디에 아주 패가망신하는 경우 여러분 많이 보셨죠? 언제나 귀가 화근이 아니라 입이 화근이다. 평상시에 생각을 잘못하고 있으면 무심결에 튀어나오거든요. 자, 들어봅니다.
As long as he is remembered by someone.
자, 동사는 is remembered, 기억이 되어진다. 그 다음에 as long as 접속사 구가 또 나왔는데 이번엔 far 대신에 as가 나왔습니다. 뭐뭐 하는 한, 시간 개념이라 그랬어요. 그가 어떤 사람에 의해서 기억되는 한, 기억이 되고 있는 한은 그 사람은 죽은 것이 아니다. 이 세상 사람이다 그 말입니다.
자, 다음.
So long as you conceal your plan B.
자, 동사는 conceal, 큰 실수를 숨기다. 이렇게 알아두세요. 큰 실수를 숨기다. As long, so long as, as long as에서 so long as로 슬쩍 바뀌었네요. 당신이 당신의 plan B를 숨기고 있는 한. 그렇죠? Plan B가 있어요. 숨기고 있어야죠. Plan B로도 잘 안 됐어. 그럼 이제 끝난 겁니까? 망한 겁니까? 아닙니다. Plan C가 있습니다. 어디까지 갑니까? 그러면 알파벳 스물여섯 자까지 갑니까? 아닙니다. 거기다가 또 다시 일로 나가면 됩니다. 언제까지요? 성취될 때까지. 이 세상에서 말이에요. 인디언들, American 인디언들이 기우제를 지나는데 기우제를 지내기만 하면은 비가 온대요. 인디언이 기우제를 지내면은 반드시 비가 오는데 왜 그러냐 하면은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내기 때문에 절대 기우제 지나고 비가 안 오는 일은 없답니다. 여러분들도 완전히 될 때까지는 끝까지 매달리는 겁니다. 끝까지 매달리고 어떻게든지 해결해 보죠. 제가 도와드릴 거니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공부하세요. 자, 사 번입니다. 들어보실까요?
If he can still laugh.
자, 이렇게 나와 있으면 can still laugh 이렇게 나와 있죠. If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그가 여전히 웃을 수 있다면 그 사람은 희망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그런 내용에서 따왔습니다. Unless는 if가 아, not이 붙어있는 스타일입니다.
Unless your idea leads to action.
자, 이렇게 leads, 이끌다 그랬어요. 접사는 unless가 나와 있죠. 당신의 아이디어가, 당신의 생각이 행동으로 이끌지 않는다면 그거는 하나만하다. 생각은 하고 있는데 엉덩이에 납이 들어 있어가지고 납덩어리가 들어서 움직이질 않아요. 그러면 영어에서는 그러거든요. Move your ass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흑인들하고 얘기할 때는 move your black ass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재미로 하는 거죠. 움직여라. 움직이지 않는 생각은 생각이 아니다. 당신의 아이디어가 행동으로 이끌지 않는다면 쓸데없다. 그 다음
In case you have confidence to make it.
동사는 have입니다. 근데 여기서 in case가 접속사인데 여기 원래 that이 빠진 겁니다. In case that, that절 이하의 경우에 가정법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In case 있는 대로만 하죠. 대개 이렇게만 나오니까. 당신이 그것을 만들 수 있다는, 만들겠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 그때는 내가 당신을 도와주겠다. 그렇죠? 그런 경우입니다.
Provided 나왔습니다. 들어봅니다.
Provided that he can take it.
자, 동사는 조동이 나왔으니까 쉬웠고요. Provided that 이것이 가정법입니다. 지금 가정법이 쭉 나오고 있어요. 만약 그가 그것을 take 할 수만 있다면, 취할 수만 있다면, 손에 쥘 수만 있다면. 다음.
Suppose that the weather gets warmer.
자, gets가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 suppose that도 마찬가지로 가정법의 스타일입니다. 가정법에서 이거 전부 접속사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weather 하고 나왔죠. 날씨가 더 따뜻하게 된다면, 그렇죠. 날씨가 더 따뜻하게 되기만 한다면 뭐 하겠다는 얘기입니까? 생각이 쫙 달라지죠. 산을 좋아하시는 분은 산에 가겠다. 낚시 좋아하는 분은 얼음 녹으니까 얼른 가야 되겠다. 뭐, 뭐 전부 다릅니다. 자, 다섯 번째 example들이 주르륵 나올 겁니다. 자, 첫 번째 들어보세요.
As if nothing happened.
Happened가 동사고요. As if 마치 무엇인 것처럼, 마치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Nothing이니까 동사가 아, 부정이죠. 어떠한 일도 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그냥 태연하더라. 그 다음
As though everything is a miracle.
자, is가 동사고 as if 마치 무엇인 것처럼, 모든 것들이 기적이라도 되는 것처럼. 사실 모든 것이 기적이기도 해요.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다음
Even if your teeth are crooked.
자, are crooked 이렇게 있어요. Even if 비록 뭐뭐한다 할지라도 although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록 당신의 치아가 삐뚤어진 거죠. Crooked, 삐뚤어졌다 할지라도 그래도 미소는 반드시 지어라. 그 다음 although 뭐 대표적이죠.
Although both love and knowledge are necessary.
동사는 are이 됐네요. 또 비동사, 조동사 나오면 찾기 쉽죠. Although 비록 뭐뭐한다 할지라도, 비록 둘 다 both A and B, 비록 사랑과 지식이 필요하다 할지라도, 예, 사랑과 지식이 필요하다 할지라도 지식보다는 사랑이 우선이다. 자, 그 다음 들어보세요.
Though you get hurt by his rude remarks.
자, 여기서 동사는 get이에요. Hurt는 과거 분사입니다. Hurt, hurt, hurt 똑같기 때문에 사, 상처를 받다, 상처를 받은. 자, though는 although의 줄임말이죠. 이렇게 됐습니다. 비록 당신이 그의 험악한 말, 험악한 말이라고 하는 것은 욕설입니다. 사실은. 그의 험악한 말들에 의해서 상처를 받는다 할지라도, 상처를 받는다 할지라도 툭 털어버려라. 은도 원도 그냥, 그냥 강물에 던져버리고 네가 귀를 막고 있으면 더 훌륭한 사람이 된다. 자, 수고하셨습니다.